오늘의 해외 주요 뉴스를 한혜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미국에서 삼 대 경마대회로 불리는 켄터키더비, 프리크니스 스테이크스, 벨몬트 스테이크스에서 모두 우승한 선수의 소감이 화제입니다. 구만여 명의 경마 팬들이 찾은 제백오십 회 벨몬트 스테이크스에서 마이크 스미스 선수는 삼관왕이 확정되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이 일어났다면서 이번 말 저스티파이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말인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관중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간증했습니다. 한편 마이크 스미스의 경마인 저스티파이는 이 분 이십팔 초 일팔을 기록하며 열세 번째 북미 삼관마가 됐습니다. 채플힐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연구팀이 미국 기독교인을 대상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어떻게 연상하는지 조사했습니다. 연구팀은 미국 기독교인 오백십일 명의 응답을 바탕으로 하나님 이미지를 합성했습니다. 연구는 무작위로 변화하는 수백 개의 얼굴 중 어느 얼굴이 하나님의 얼굴과 비슷하게 인식되는지 선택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조사 결과 보수주의자들은 백인의 특징을 가진 얼굴을 선택했고 자유주의자들은 여성적이고 젊은 이미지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흑인들은 하나님을 흑인으로 상상하는 경향이 더 컸습니다. 러시아 월드컵 축구대회에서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을 태우고 가던 러시아 항공기에 엔진 사고가 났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이날 사우디 대표팀을 태운 항공기 엔진에 불이 났다고 보도했습니다. 반면 항공사 측은 엔진에 문제가 생긴 건 맞지만 엔진에 불이 붙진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날아가던 새가 엔진에 들어가 문제가 생긴 것으로 추정되는데 선수단 안전에 지장은 없었습니다. 사우디팀은 우루과이와의 경기를 앞두고 이동 중이었습니다. 미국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이라크 기독교인들의 인권과 안전 회복을 위해 앞장설 예정입니다. 펜스 부통령의 엘리사 파라 대변인은 성명을 통해 부통령이 이라크의 기독교인과 야지디인들의 재건을 돕는 일에 최우선순위를 뒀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국제개발처 마크 그린 처장은 원조를 해야 하는 모든 문제들을 종합평가하고 지침을 마련하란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린 처장은 이라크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다며 위험에 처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선 더 많은 도움이 요구된다고 말했습니다. GOODTV 뉴스 한혜인입니다.